네.
휠마다 전부 다 생긴 형상이 다르거든요.
네.
그래프화 시켜서 그 모양대로 다이아몬드 날로 이제 가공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금 스캐닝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다이아몬드 커팅한 거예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게 가벼워요.
팁으로? 어, 어.
서비스 센터에서는 휠 수리가 없거든요. 그냥 교환.
아, 그냥 아예 타이어 자체를 교환해 주는데.
네, 휠 자체를 교환 하면은 금액이 상당하죠.
음. 네네.
근데 그거보다는 여기서 재생을 하시고 수리를 하시는 게 뭐 십분의 일 그 정도 금액.
훨씬 저렴하네요.
그렇죠. 경제적이죠.
네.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건 한 어느 정도 되는지.
대기업 부장과 임원 사이 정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인천에서 휠 복원, 휠 가공, 휠 도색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바쿠휠 마스터 대표 김경호라고 합니다.
이 차는 왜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 공장에 오는 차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휠 만지러 오십니다. <laughs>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이제 서른일곱 살입니다.
서른, 어, 음, 어느 정도 흠집이 났을 때 여기를 찾는 거예요?
팔십팔 년생입니다. 네. 뭐 경우는 되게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정말 진짜 예민하신 분들은 줍살만한 그런 거에서도 오시는 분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아무래도 상처가 쭉 뭐 많이 휠의 절반 이상이 났던지 그렇게 했을 경우에 많이들 방문하시죠.
아, 음. 보통 타이어 흠집은 어디서 가장 많이 생겨요?
어, 많이들 발생하는 게 마트 같은데 지하 주차장 들어간 램프 있잖아요.
아, 네.
거기서 운전석보다는 조수석 쪽, 그쪽이 많이들 긁으시죠. 가끔가다 저도 마트 가서 보면은 그 경계석이 되게 많이 긁혀 있어요.
맞아요. 네.
보면서 흐뭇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음, 보시면은 그 기스가 나 있죠.
네. 아, 그럼, 네.
긁혀가지고. 예, 예, 요걸 수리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네. 아. 왜 여기 안에다 두시는 거예요?
표면에 이물질도 제거하고 미세하게 스크치를 낸 다음에 칠할 때 잘 흡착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주 이 고운 모래로 이렇게 살짝 상처를 내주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전처리 작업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네요.
예, 여기 이제 전처리 작업이죠.
음.
표면에 상처는 다 된 거예요.
어.
아까랑 색깔이 틀리죠?
네네. 약간 무광처럼 이렇게 됐어요.
예. 예, 예.
사장님, 이거 어떤 작업 하는 거예요?
어, 이제 다이아몬드 커팅이라고 해서 쉽게 표현드리면은 깎아내는 기계예요. 네, 얇게.
음.
근데 뭐 깎는다 표현을 하니까 이제 많은 오시는 고객분들께서 막 이렇게 줄어드는 거 아닌가 하는데, 실제로 저희가 가공을 하는 범위는 많이 해봐야 영 점 일 밀리미터 이내.
다이아몬드 가공이라고 해- 하셨는데, 뭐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는 거예요?
네. 어, 날 끝에 정말 진짜 코딱지만하게 그 절삭용 다이아몬드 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게 달렸어요.
네.
정말 얇아요.
아.
그걸 가지고서 알루미늄을 얇게 가공을 해나가는 거예요.
네. 어.
회전을 하면서, 고속으로 회전을 하면서.
음. 이런 기계는 한 어느 정도 돼요? 가격이?
예전에 했을 때 한 소나타 한 대 값 정도? 네, 나옵니다.
와, 자물쇠 채우고 집에 가셔야 되는데.
아니, 무거워서 못 들고 가요. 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이게 지금 다이아몬드 커팅한 거예요? 다이아몬드 그 팁으로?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게 가벼워요.
와, 네. 지금 이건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어, 이제 휠마다 전부 다 생긴 형상이 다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휠 모양을 스캔 작업을 하는 과정 중에 하나에 있습니다. 그래프화 시켜서 그 모양대로 다이아몬드 날로 이제 가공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금 스캐닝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작업을 그러면은 한 바퀴 하는데 한 어느 정도 걸려요?
네. 네. 보통 이제 상처의 뭐 깊이나 뭐 성형 작업 유무에 따라 조금의 오차 범위는 있지만은 통상적으로는 한 두 시간 반 정도 예상되고요.
음. 보통 네 개를 다 맡기러 오세요? 아니면 뭐 이렇게 부분 부분 하나씩만 하세요?
부분이 오히려 많아요. 왜냐면은 네 개를 다 한 번에 긁으시는 경우는 묵혀뒀다가 오시는 분들이고 대부분 하나 아니면 두 개, 조수석 쪽 라인 그쪽이 많죠.
네. 음, 음,
지금 이렇게 날아가는 게 기존 휠에 클리어 코트라고 해서 투명 도료가 올라가 있거든요.
네.
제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얇게 얇게 얇게.
음, 아,
한 번에 물론 깊게 깎아버리면은 빨리 끝나고 좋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끝에 모서리 있는 엣지면이 되게 날카로워져요.
네. 네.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얇게 가공을 하는 게 제일 최적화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기계를 얼마만큼 활용을 하느냐, 그게 어떻게 보면은 노하우고 기술이겠죠.
어떤 부분에 그렇게 사포질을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순정 자체가 영 점 칠 밀리미터 그 정도라서 세심하게 가공해야 돼요.
자동차 정비 쪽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딱 바퀴 휠 복원 쪽 이렇게 딱 특정 분야에 이렇게 어, 사업을 시- 하시게 된 거예요?
네. 네. 어, 실제로 이제 자동차 외장, 흔히 말해서 뭐 범퍼나 이런 거는 많잖아요.
네.
어디 보면은 공업사 같은 데도 뭐 사고 수리 이런 게 많고 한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주차하다 보면은 많이 막 긁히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아, 휠을 바꿔야 되나?
네. 음.
아, 되게 꼴보기 싫은데 그거를 보면서 아, 저거를 내가 선택을 하면은 앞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때가 언제예요? 그렇게 처음 생각했던 때가?
뭐 이쪽 정비 관련으로 오게 된 거는 군대에서 제가 공병을 나왔거든요. 공병을 하다 보니까 장비들이나 정비하고 막 이런 게 많더라고요.
네.
이등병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어, 짬밥이 안 되면 몸으로 때워야 되는 그런 게 많은데, 남들이 할 줄 모르는 거 할 줄 알다 보니까 어, 너는 열애, 너는 이거나 계속해 해서 선임들은 공병 같은 데 보통 보면은 이렇게 막 무거운 막 짐 같은 것도 직접 옮기고 하거든요.
음. 네.
저는 뭐 나름 편히 앉아서 이것저것 만지작만지작 했습니다. 근데 그거 하다 보니까 그때 느낀 게, 아, 남들이 할 줄 모르는 거를 할 줄 알다 보니 이 계급 사회에서도 살짝 이런 특혜를 받는구나.
인정도 받고, 네.
네, 열심히 그쪽 방향으로 계획을 했죠.
그럼 벌써 십오 년 되셨네요, 이 일을 하신 지가.
그렇죠. 한 십사 년, 십오 년 됐을 거예요.
네. 어.
이렇게 보통 망가지면 서비스 센터 많이 가잖아요.
네네.
네, 여기 오시는 분들은 알고 오시는 거예요, 여기를?
이제 대부분 이런 거를 모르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그냥 서비스 센터 같은데 아 이거 휠 수리가 되느냐 하면은 서비스 센터에서는 휠 수리가 없거든요.
음.
그냥 교환.
아, 그냥 아예 타이어 자체를 교환하는 데.
예, 휠 자체를 교환 하면은 금액이 상당하죠.
음. 네네.
보통 일반적인 차량 같은 경우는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하면은 당연히 교환하는 공인 비용도 발생되고 이것저것 하면은 아마 사오십만 원 돈 되겠죠. 근데 그거보다는 여기서 재생을 하시고 수리를 하시는 게 삼분의 일 그 정도 금액. 근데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그 금액의 뭐 한 팔분의 일, 뭐 십분의 일 그 정도 금액.
훨씬 저렴하네요.
그렇죠. 경제적이죠.
네, 이 공간은 어떤 거예요?
휠 같은 경우를 복원 작업을 하다 보니까 도장 작업을 해요. 도장 작업이 이제 말 그대로 페인트 뿌리는 작업인데, 그걸 하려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부스가 있는 먼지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에다가 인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도장 부스입니다.
어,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어요? 여기 전부 다 하시는데?
그럼 한 일억, 일억 한 오천, 칠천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어떤 작업 하러 가세요?
어, 마지막 이제 작업인 이제 상도 클리어 작업을 하러 이제 들어갈 겁니다. 이제 페인트 보호제 역할도 하고 이제 클리어가 이제 광도 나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이제 그런 역할도 해주는 거예요.
네. 아, 어디 가세요?
이 층이 제 숙소라서 아니, 제가 그 집이 원래 멀어가지고 경기도 의정부예요.
네. 집이 어디신데요?
그냥 원룸?
네, 원룸.
원룸처럼?
아니, 너무 큰 원룸인데요.
<laughs>
어, 여기서 혼자 쓰시면은 뭐 심심하진 않으세요?
약간 그 회사 그 노예된 것처럼 그래서 여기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눈도 제대로 못 떴는데 <laughs> 내려가서 일해야 되고 해가지고 특히 초년생들이 막 배울 때는 차라리 그 숙소 있는 회사를 가가지고 그냥 빨리 일을 습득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음. 어, 월세는 얼마예요?
아, 월세는 공짜입니다.
사장님, 그 수입차의 바퀴랑 휠이랑 그냥 일반 차의 휠이랑 가격 차이가 있어요?
네. 네. 똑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휠까지 복원이 가능하세요?
어, 만드는 거는 흔히 말해서 반이 잘린 휠도 만들 수는 있겠지만은 이게 안전에 관련돼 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는 거면은 교환을 말씀드려요.
사장님 뭐 하세요?
더워서 세수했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덥죠?
네, 날씨가 습해가지고.
네. 네.
어, 제가 아무래도 성격이 조금 특이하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뭐에 하나 이렇게 꽂히면은 그거 해결될 때까지 좀 물고 늘어진다? 뭐 저는 제 나름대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답을 찾지 못하면은 밤새 괴롭힙니다.
음.
근데 그걸 또 해결하는 맛이 또 있어요.
하시다.
남들이 다 할 줄 아는 거는 솔직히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해요.
음.
남들이 할 줄 모르는 것도 할 줄 알고 그래야 누군가한테 인정이라는 것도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완성됐네요?
아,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네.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이제 상처가 몇 군데가 있었는데, 저희가 아까 전에 그 아마 영상이 나올 거예요.
네. 네네.
그 제가 작업하고 이제 타이어까지 낀 모습이에요.
네.
before after가 엄청 확실할 거예요, 그거는.
깔끔하게 됐네요, 진짜. 아까 흠집 나 있었었는데.
네. 아, 여기다. 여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떤 전화예요?
아, 오늘 이제 열두 시 반에 예약하신 분인데, 내가 테슬라인데 이제 휠이 긁히셔가지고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어, 사고가 나가지고 많이 손상돼서 아예 바꿀까 하다가 아, 타이어 휠 복원 잘한다고 해가지고 인터넷 검색하고 왔어요.
네네. 네. 지금 이거는 뭐 한 거예요?
요건 이제 살이 날아가가지고 살을 올려서 요 높이대로 맞추기 위해서 용접을 한 거예요.
네. 응. 음.
높이를 맞춰야 돼요.
네, 몇 평 정도 돼요?
팔십팔 평인가? 팔십구 평.
오, 팔십구 평.
네, 그 정도 되고요. 뭐 이렇게 해서 나름 뭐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넓은 공간에서 쾌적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잘 되고 계신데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벌고 계신지 궁금해요.
음, 한 대략 한 사천에서 오천 사이 정도?
그럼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건 한 어느 정도 되는지.
대기업, 대기업 부장과 임원 사이 정도?
이 테이프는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아,
복원한 자리 상처나지 말고 감싸는 거예요.
아, 왜 뻑뻑 소리 나요?
바람이 들어가면서 차니까 타야 이제 지 자리 잡는다고 그 소리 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아,
안쪽과 바깥쪽 바란스를 정확하게 둘, 바퀴가 일정하게 굴러갈 수 있게끔.
아, 아, 이제 밸런스가 맞겠네요.
네, 이러면은 안, 안쪽과 바깥쪽이 밸런스가 맞으면 제로 제로가 되는 거예요.
어, 보시니까 어떠세요?
확실히 한 거랑 내 차이가 큰 것 같긴 해.
네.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어,
만족해요. 새거 같이 돼가지고 오래 탈 것 같아요.
어, 사장 휠이 조금 손상이 돼서 업체를 선정할 때, 고를 때 꿀팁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업장에 다녀가신 다른 이제 고객분들의 후기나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네.
아니면은 뭐 흔히들 말해서 before after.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휠은 어떻게 보면 조그맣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사진들 그런 거 많이들 보시고서 가격도 합리적일까 그것도 한번 판단해 보셔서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네.
지금 계속 잘 하고 계시잖아요. 사장님만의 추구 목표 이런 게 있으세요?
어, 제 목표는 아직까지 이제 저희 상호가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런 애프터 시장 업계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시간이 지나서 아, 휠 하면 무조건 바쿠휠 하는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 휠 복원이나 휠 도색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이제 이런 정보들을 모르시다 보니까 휠을 뭐 교체해야 되나, 돈이 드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직업의달인 이 영상을 보시고서 이제 이런 쪽에 방향도 있구나, 내 차를 수리할 수 있는 방향이 있구나라는 거를 조금 더 알게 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화이팅! 직업의달인 화이팅! 저희도 화이팅입니다. <laughs>